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고1 국어 비상박안 교과서 마지막 대단원, 마지막 소단원 교내 휴대전화 사용을 허용해야 한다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글은 토론입니다. 그래서 토론과 관련된 내용, 즉 토론의 필수쟁점, 토론 논제의 종류, 그리고 여기 있는 토론 사회자의 역할, 그리고 제가 정리를 다 해놓았는데 입론과 반대 신문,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있는 쭉쭉쭉쭉쭉쭉 내려가면 반론 내용 제가 정리해 놓았는데 여기에 정리해 놨네요. 반론, 입론과 반대 신문을 통해 드러난 양측 논쟁의 강점과 약점을 자신의 입장에서 재정비하여 최후 진술하는 단계, 여기까지 토론과 관련된 내용을 출제할 수 있다가 아니라 출제될 것이므로 한번 볼까요? 위 토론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 확인해 보시면 정답은 4번이죠. 맞죠? 그 다음 또 한번 볼까요? 사회자 역할 나와 있죠? 사회자의 역할 나와 있고 또 토론, 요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토론 내용을 상세하게 한번 보셔야 되는데 조금 많이 긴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 번 반복해서 지문은 정독하셔야 되는데 핵심 논제는 교내 휴대전화 사용을 허용해야 한다라는 것이고, 먼저 찬성 1은 근거를 먼저 무엇을 댔냐면 독립된 존재이므로 어디에서든지 휴대전화를 가질 수 있을 수 있고 이를 사용할 자유가 있다. 그래서 뭐는 여기 있죠. 강제적인 규제는 학생들의 반발을 불러일으킬 뿐만 아니라 휴대전화 사용을 자의적으로 절제하려는 학생들의 의지마저 꺾고 있다라는 근거를 통해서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학생 스스로 조절하는 태도를 기를 수 있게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반대 신문을 합니다. 입론이 끝났죠? 찬성 측의 입론이 끝나고 그리고 난 다음 반대 측의 반대 신문이 있습니다. 내용은 뭐냐? 친구 선생님과 얼굴을 맞대고 직접 대화할 수 있는 학교에서 굳이 휴대전화를 사용해야 하냐라고 반대 신문을 하니까 그 반대 신문을 통해서 이러한 대답을 합니다. 뭐 응급상황이 발생하거나 부모님과 긴급하게 연락해야 할 때 휴대전화가 필요합니다 라고 했고, 이제 반대 측의 입론이 시작이 됩니다. 또 역시나 근거 제시하겠죠? 여기 한번 볼까요? 여러 사람과 함께 생활하며 공동의 규범과 예의범절을 익히는 곳이다. 학교에서만큼은 휴대전화 사용을 자유로 내세우기보다는 좀 다른 것에 우선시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 좀 구체적인 수치와 신뢰성 있는 기관의 자료를 제시하였죠.
중독 통제해야 된다라고 하니까 이제 반대신문이 또 제시됩니다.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미 학생들은 휴대전화를 일상적으로 사용하고 있다. 뭐 휴대전화 사용을 학교에서 제한한다라고 해서 중독을 막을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하니까 휴대전화는 중독성이 매우 강한 매체다. 그래서 예방하기 어렵지만 학교에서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통계 수치를 활용하여 휴대전화 제한의 필요성을 뒷받침했죠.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또 입론, 제2토론자가, 그래서 앞에는 제1토론자가 입론을 했고 반대신문했고 여기서는 또 제2토론자가 입론을 하고 있습니다. 입론 내용은 간단하게 살펴보면 긍정적인 입장 얘기하죠. 찬성 측이니까 당연히 다양한 디지털 기기를 활용한 수업이 가능해졌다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점, 반대 1이 막 끼어듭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반응 중에 끼어드는 것은 올바른 토론 태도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내용도 출제가 가능하겠죠, 당연히. 그리고 뭐 올바르지 않는 태도, 토론 태도 또 나옵니다. 너무 모르는 거 아닙니까? 누구나 다 아는 사실 아닙니까? 뭐 개싸가지 뭐 이딴 식으로 말하면 안 되겠죠. 구체적인 근거가 없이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반대측이 이제 또 입론을 합니다. 그럼 찬성 측도 반대 신문을 하겠죠. 그리고 재미난 게 아니라 <laughs> 마지막은 뭐냐면 반론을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 반론을 통해서 자신의 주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용을 정리하신다면 지금 여기 문제 보시면 반대인은 뭐 하고 있다, 찬성인은 무엇을 하고 있다, 이러한 내용들의 문제를 보다 원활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러한 다양한 자료들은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